시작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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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어 다이아 5예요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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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버려. 시작이 좋아. 시작이. 248 시작이 좋아. 시작부터 248 좋아. 시작이 괜찮아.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좋아. 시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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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괜찮다. 시작이 좋아. 괜찮아. 시작이 괜찮아. 시작이 상당히 좋아. 시작이 좋아. 하체만 좀잘 나오면 될거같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괜찮아. 시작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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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 좋아. 시작이 좋아. 아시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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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 너무 좋아. 아 시작이 좋아. 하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삼톡삼까빠 시작이 아주 좋아. 이번 판이 되게 파밍이 잘 됐어요. 깔끔하게. 네 스텔버 밀베스 스텔버였으니까 솔직히 저기 저쪽에 사람이 많을 거란 말이지. 근데 이게 자기장이 이러고 내 쪽으로도 붙으면, 이거 완전 운이 좋은 거야. 여기 탐난다. 근데 이쪽에 사람이 있을 확률이 큰데. 차라리 리포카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리포카 가자. 오, 차고집이 있어요. 여기 뭐, 여기 있죠. 한명 들어온다. 들어왔어요, 리포카. 저 앞쪽이요. 와, 한 대. 네데한명한명 어, 보이네 한명 와씨 <laughs> 한명더 있었어 또한명 왔는데. 왜 이쪽으로 많이 모였지, 애들, 근데? 가야 되네. 네, 저거 뒤에 버기 특성상 저 뒤에선 안 맞아요. 지금 무리하게 지금 무리하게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저는 왜냐면 내가 지금 가깝잖아. 자기장이 가깝기 때문에 지금 바로 들어가기 보다는 일단은 애들 위치부터 좀 파악하고 나서. 그때 사람 없는 쪽으로 빠져 들어가야 될것 같아. 아직, 아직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리 잡아도 돼. 어 지금 바로 자리 잡기보다는 그 다음에 가도 돼요. 표시트좀 들어가자. 나 똑같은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요. 분명히 위에 있어 한두명 무조건 있기 때문에 지금 무리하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와, 저 앞에 있다. 와, 저, 뭐야, 지렁이 있었네? 자, 딱제 예상대로 두 명이 있었죠? 길리 있었기 때문에 길리부터 먹어줄게요 3명 남았는데? 여기 다 붙어 있다고? 여기에? 내가 아까 저기 밑에 발걸음 사운드를 들었거든? 보시고 아스타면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 와, 아래에 있다고 구상 싸움인 것 같아. 어, 구상 싸움이에요. 이거 오케이, 구상 많아. 딱 여기서. 원줄 때 구상 빨게요. 얘 지금 아래에 있는 것 같아. 어, 여기에 다 확인했어. 없어, 없어. 얘핵 아니면 구상이야. 어, 얘핵 아니면 절벽이 있어. 지금. 술탄 아, 아니야아니야 해결 아니야. 수도 있는데 얘 지금 나보다 구상이 많을 수가 없어 내가 훨씬 유리해 그렇지 아니요, 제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얼마 만이냐, 지킨